아, 형님 열심히 하십니다, 형님.
시범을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제 Marony 실책을 해갖고 Marony 실책해갖고.
저 동영상 올라가면 끝나는 거죠. 왜 그런 다 빼야 돼요.
우리 어머니가 그러잖아. 아니 누군데 소리가 지르냐고. 아니 왜 어디 뭐 아프냐고. 아니 낚시하다 저래. 그래서 아니 그 낚시를 조용히 해야지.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고기들 도망 안 가냐 그래서 다 도망가요.
야, 야매 출신들이 그래요. 야매 출신들이.
괜찮아요. 남이 잡을 때 소리 지르는 거는 어! 어! 올려! 올려! 그럼 왜?
진짜 남이 잡는 거 같고 자기가 자기가 소리 지르고 있어.
남이 잡는 거
자꾸 형은 조용히 싸우고 있는데 왜 자기가 소리 막
비거리 딱 세팅해놓고 뭐 인터벌, 어, 주걱량 뭐 괜찮네.
제가 제가 낚시하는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밑밥 운용. <laughs> 제가 고기 좀 많이 잡는 병 다시 얘기해줘. 밑밥 운용에 있습니다. 이 기계를 사시면 가장 마로니스럽게 밑밥 운용해드립니다.
그거 사가지고 고기 못 잡으면 어떻게 컴플레인하죠?
<laughs>
부러울까요?
귀는 의가사 제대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지금 행복해.
어? 안 한다고.
귀도 있어, 귀, 코, 귀 다 들어가지고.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짐
그대를
아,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그래, 손 좀 흔들어줘요, 손 좀 흔들어줘.
이제.
오, 내 낚싯대, 내 낚싯대, 내 낚싯대, 내 낚, 이거 낚싯대, 낚시 잡아줘. 이 낚싯대 잡아줘. 빨리, 빨리, 빨리. 오, 아, 끝내준다, 그래. 오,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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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잊을 수 없는 기억에
어, 대 뻗는다, 대 뻗어, 대 뻗어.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와, 밑에서 떠, 떠, 떠. 아, 와, 크다. 그렇지. 와, 오, 야, 야, 오자만 나오겠는데.
가로수 그늘 아래
와, 와, 형님, 오자만쯤 나오겠어요.
예. 후반이요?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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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뻗는다.
떠가는 듯 그대 모습 어느 장비 흩날린 가을 오면 아침 찬 바람에 치우지
아, 뻗는다. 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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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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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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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안 돼. <laughs> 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놓치면 안 돼. 와, 뻗는다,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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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잊지 않으리
와, 질수 이거.
내가 사랑한 얘기.
자, 한 번 했다! 한 번 했다!
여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나는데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예!
저 별이 지는 가로수 하늘 밑
할 때는
그 향기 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싸, 아, 좋다, 좋다. 와, 와, 빠졌어, 하늘이 빠졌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가로수 그늘 떠가던 그대 모습
아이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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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멋있어.
어느 장비 흩날린 가을 오면 아침 찬 바람에 지우지.
오. 와.
아, 다 잡았다.
이렇게도 아름다운
<laughs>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오.
세상
오. 자, 이제 또 뽑자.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이거 앞으로 더 나가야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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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요. 오. 와.
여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다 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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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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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와, 놓쳤어.
아름다운 세상
놓쳤어, 놓쳤어.
너는 알았지
와.
에?
내가 사랑한 모습.
아, 이것도 뭐 전초전 아니겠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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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저 별이 지는 가로수 하늘 밑
먹겠다! 오!
그 향기 다 하는데.
야, 먹겠다, 먹겠어! 조금 더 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태워, 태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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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안 돼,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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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 더 내려가. 파도 타면 들어와. 와! 와. 아, 그래. 어, 어떠세요?
어, 아니, 숨 좀 쉬고 인터뷰해. 이게 백, 백 미터 끝난 사람한테 인터뷰하면 이게 인터뷰가 안 된다고 힘들어. 아, 기분 좋네. 제대로 한 판부터 이겼네. 아, 진짜 기분 좋아요. 아, 한번 이겨봤다, 사람한테. 가자!
아까, 아, 소리. 으아! 오! 우와! 놓쳤어, 놓쳤어!
야, 이런 데서 이런 찌개를 먹고 사네. 아, 야.
그러니까. 돈 내고 먹어야 돼.
돈 내고 먹어야 돼?
바람막이 안 먹어도 돼?
예.
근데 물, 물이 안 모자라나 모르겠다.
내려가, 괜찮아. 내가 봐줄게. 어때, 어때, 어때? 참돔, 그지? 와, 이거 봐, 쉬는 거 봐, 이거 봐. 와.
그대 사랑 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